화장실 환풍기를 찾고 계신다면 DoriDori 욕실용 환풍기 DWV-10DRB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욕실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화이트 컬러와 사각형 형태로 설치 시 눈에 띄지 않아 공간의 미적 완성도를 높여줍니다. 소음이 적어 밤에도 조용히 사용할 수 있으며 습기와 냄새 제거 성능도 뛰어나 빠른 환기를 도와줍니다. 설치도 간편하고 견고한 내구성으로 오랜 기간 안정적 사용이 가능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특히 안전성과 내구성을 강화한 설계 덕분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